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MBN 방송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의미 있는 등장이었는데요. 이 소식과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클 차트 소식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서클 차트에서 점유율 4.4%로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표를 볼게요. 지금 이게 표인데요. 지금 성과가 엄청나죠? 글로벌 차트, 디지털, 스트리밍, 다운로드, BGM, 벨소리, 통화 연결음까지 지금 임영웅님이 정규 앨범과 다양한 노래들로 가득 채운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9월 차트별 1위를 보면은 아티스트 임영웅이 다운로드 차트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딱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또 점유율을 보면은 진입 횟수 68, 4.4%로 1위입니다. 2위 블랙핑크, 3위 아이유, 4위 BTS가 있네요. 정말 이렇게 세계적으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그룹보다 이제 높은 순위를 차지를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서클 차트에 관계자가 이야기를 했어요. 아티스트 임영웅을 분석을 하면서 실제로 라이브 하는 거 봤는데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고 지금 이 차트에서 내는 성과가 엄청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그 점을 딱 반영을 하는 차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클 차트도 시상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영웅님이 참석하는 게 거의 99.9% 확정이죠. 다만 이제 공식 스케줄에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영웅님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또 이번에는 정규 앨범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더 받을 수 있는 상의 폭이 넓어졌거든요. 때문에 다양한 수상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근황을 알렸죠. 언론의 표현을 좀 보면은 훈훈한 미모를 자랑한다. 고등학생 같은 분위기다. 고교생 느낌의 시티컷이다. 피지컬이 너무 좋으니까 유럽 같다. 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TS 트릴리온이 지금 탈모 플랫폼 뭐가 있는데 어플이에요. 이게 이제 8월에 출시를 했는데 가입자가 지금 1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언론은 순탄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좀 효과가 아닌가 싶어요. 또 이제 모델인 임영웅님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TS 같은 경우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또 이제 각종 이제 또 홈쇼핑에서도 많이 판매를 했잖아요. 현대홈쇼핑, GS홈쇼핑 판매를 했는데 다 매진이었습니다. 나중에는 물량이 없어서 못 사는 분들이 엄청 많았죠.
또 이렇게 책 소개에 아티스트 임영웅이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트로트 인문학이라는 이제 책인데요. 우리들의 트롯을 철학으로 듣는다, 이제 이런 부제네요. 이 책이 2022년도 우수 출판 콘텐츠로 선정이 됐습니다. 바야흐로 트로트 전성시대다. 가수 임영웅의 노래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발표한 지 4개월 만에 유튜브 영상 3,100만 뷰를 기록을 했고, 30년 전만 해도 이제 일본의 엔카를 베낀 것에 불과하다는 뽕짝으로 손가락질 받던 트로트의 위상이 지금 엄청 올라갔다. 대중음악 평론가 박성건과 인문학자 이호건은 100년 한국 가요 역사에서 트로트라는 장르를 한국인의 정서와 다양한 이면으로 풀어나간 이제 그런 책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트롯 역사를 쫙 이야기를 하면서 아티스트 임영웅이 기록을 한 걸 먼저 탁 소개를 하는 거예요. 화제를 집중시킬 수 있고 정말 트롯의 위상이 이만큼이다 하고 딱 보여주는 거죠. 정규 앨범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랑을 받았고 이 음악 업계에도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친 건 사실이니까요. 기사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 트롯 탑7을 포함한 이제 트롯 스타들의 출연료가 좀 공개가 됐어요. 한 기자가 공개를 했는데 진짜 어마어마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해당 출연료라는 게 노래 3곡과 앵콜곡 1곡 기준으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한번 쭉 훑어볼게요. 그래야지만 아티스트 임영웅이 어느 정도구나 좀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김호중 같은 경우는 업계 단가가 4천만 원, 에이전시 특가는 3에서 4천만 원이라고 밝혔고요. 송가인 같은 경우는 과거에 비해서 행사비가 좀 내려왔다고 합니다. 2년 전에는 회당 3,500만 원이었으나 지금 업계에서는 3천만 원이에요. 영탁이 3위인데 업계 단가 3,500만 원이고, 그리고 4위가 장윤정과 이찬원이에요. 이찬원 같은 경우는 2년 전만 해도 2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이제 업계에서는 2,800만 원 선. 5위가 정동원과 장민호입니다. 업계 책정가 2,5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또 미스트롯2의 양지은 같은 경우도 1,700만 원에서 2천만 원대, 홍진영도 회당 1,700만 원대, 박군도 1,200만 원대입니다. 그러면 아티스트 임영웅의 출연료는 얼마일까요? 임영웅의 출연료에 대해서는 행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측정 불가입니다. 업계에서는 단가뿐만 아니라 명분이 있어야 행사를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추측을 했어요. 그리고 그 금액은 최소 1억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지금 다른 이제 아티스트들에 비해서 뭐 거의 2배 이상 높은 출연료를 기록을 하고 있네요. 또 포인트가 뭐냐면 임영웅이 지금 행사를 하지 않는다. 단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명분이 있어야만 행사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말은 단순한 어떤 행사가 아니라 정말 정말 뜻깊은 좀 명분이 있어야 행사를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이렇게 기사로도 아티스트 임영웅의 좀 위상을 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MBN 방송 원하는 대로의 임영웅님의 무지개 노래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이 방송은요, 목요일날 하는 방송이에요. 친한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이제 리얼리즘 여행 이제 스토리를 담은 이제 그런 방송 프로그램입니다. 편지를 보면은 신애라님과 박하선님이 나오네요. 신애라님은 차인표님의 아내이고 이 차인표님이 TS 샴푸 예전에 광고 모델도 했었습니다. 무지개 노래가 꽤 오래 나왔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지금 MBN이죠. 설렘지수 up, 시선 강탈 음악 분수쇼하고 이렇게 거대하게 분수가 나오는 거예요. 음악 분수이기 때문에 음악에 맞춰서 물줄기가 막 뿜어 나오죠. 자막으로도 음악에 맞춰 춤추듯 물줄기를 뿜는 분수하고 나옵니다. 노래가 나오는 내내 박하선님이 너무너무 예쁘다, 음악 분수 좀 찍어봐 라고 이야기를 하고 프로포즈 받는 것 같아 이런 말도 했고요. 밤의 모습인데 너무너무 예쁘죠. 이 모습을 보고 신애라님과 박하선님이 함께 박수를 치고 활짝 웃으면서 리듬을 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 무지개 노래에 리듬을 타는 거죠. 자막을 보면은 원하는 대로 환영해주는 음악 분수 이렇게 나오네요. 마지막에는 딱 끝나니까 신애라님이 와 멋있다 하면서 막 박수를 쳐요. 자막으로도 덕분에 여행의 시작을 행복하게 하트 이렇게 나오네요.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의 무지개 노래가 힐링을 주고 편안하게 만들고 원하는 대로 좀 설레임을 주는 그런 노래여서 좀 등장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팬들 반응 보면은 우리 무지개 노래는 어디에도 찰떡이다, 종합예술이다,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